박은화 교수입니다. 자, 여러분, 11주차네요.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 좀 쌀쌀해졌죠? 네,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요즘 병원에 가는 것도 좀 두렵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학교가 좀 추워서 히터를 좀 틀어놨는데 녹화하는 동안에 혹시 잡음이 들어갈까봐 일단 껐습니다. 아, 이 온도 차이가 많이 큰데요? 네. 자, 오늘은 이번 11주차는 여러분 토익에 나오는 것, 이렇게 문법에 나오는 것들 중에서 participles. 지금 여기 한 거 보이죠? 네, 바로 뭐냐면 부분이라는 말이에요. 부분. 자, 그러면 어떤 것에 대한 부분들에서 배우는 건지, 뭐 물론 설명도 많이 들었겠지만 사실 문법은 반복하고 또 연습하고 또 다시 설명을 듣고 하더라도 사실은 뭐 모자라진 않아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열심히 반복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제가 분사는 동사의 분신이라고 했어요. 즉, 분사는 동사를 가지고 변신을 시킨 거죠. 사실은 동사를 알면 문장이 보인다라는 말을 제가 늘 하는 것처럼, 그래서 저는 사실 그런 거에 관련된 컨텐츠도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물론 시중에 책 많아요. 근데 나름대로 설명하는 방식도 좀 필요하고, 그래서 사실은 문장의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동사의 특징을 알면, 그리고 또 단어의 특징을 알면 사실 문장은 정해져 있거든요. 왜? 자리는 정해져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분사는 동사의 분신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동사라는 것이 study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분사가 종류가 여러분 어떤 거 어떤 거 있는 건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네, 바로 현재 분사하고요. 그리고 과거 분사가 있죠. 자, 현재 분사는 study에다가 ing를 붙여서 동사의 현재형에다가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 그 다음에 과거 분사는 동사의 과거형에서 만들어 온 거예요. 근데 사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면은요. study, 그 다음에 studied, studied. 우리 보통 이렇게 3단 변화로 외웠죠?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만 동사예요. 얘는 동사가 아니에요. 자, 얘는 뭐라고 볼 수가 있냐면요. 형용사 역할을 하는 분사예요. 동사가 더 이상 아닌 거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를 동사 자리에 사용 안 되죠. 얘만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보통 동사의 형태가 몇 개일까요? 라고 물으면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 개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왜? Study, studied, studied. Break, broke, broken. 이렇게 외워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동사 변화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외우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고 실제적인 거는 동사의 형태는 두 개. 그러면 12시제는 뭐냐고 얘기하고 싶지 않아요? 12시제. 그럼 제가 대부분 받는 질문이 12시제는 그럼 뭐예요? 어떤 사람은 진짜 동사의 형태가 몇 개냐 그러면 12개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자, 그거는 시제입니다.
자, 그러면 시제는 12개가 맞아요. 그럼 동사의 형태인 두 개를 가지고 시제의 종류에 따라서 그 형태와 그러니까 그 폼에 맞게 넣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현재 분사는 현재형에다가 ing를 붙인 거고, 과거 분사는 동사의 과거형에 빌려와서 바로 우리가 pp형이라고 하죠. past participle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자, 이런 것들이 퀴즈. <laughs> 아쉬워요. 오프라인에서 하면 이게 하다못해 제가 맛있는 초콜릿이라도 준비했을 텐데 퀴즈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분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제가 앞에 슬라이드에서 분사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특히 과거 분사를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무슨 역할이라고? 자, 하나, 둘, 셋. 무슨 역할? 그렇죠. 바로 형용사 역할이죠. 자, 형용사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얘는 누구랑 친해요? 명사랑 친해요. 그러니까 이 명사의 앞과 뒤에는 다 분사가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개념들을 잘 이해를 하시고, 제가 누누이 영어는 자리가 정해져 있습니다. 주어 자리가 정해져 있고 동사 자리가 정해져 있고 목적어 자리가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전치사 명사의 순서대로 옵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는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명사가 쓰이는 자리에 주어 자리나 목적어의 앞 뒤에 나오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분사의 개념을 이렇게 알고, 자, 그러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로 쓴다는 얘기는 서로 뭔가 역할이, 그러니까 기본적인 형용사의 역할은 하지만 뭔가 뜻도 다르고 나름대로 좀 다르게 쓰인다는 거겠죠? 자, 영어는 물론 모든 언어가 다 그럴 것 같긴 한데요. 특히 영어는 문법 언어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변형이 생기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고 그들이 그렇게 바뀐 거에서는, 자, 그러면 현재 분사는요, 동사의 ing형이었죠? 그리고 자, accepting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어요. 동사의 pp형이 바로 뭡니까? 과거 분사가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보통 얘기하면 accepted가 되겠죠. 자, 이렇게 형태가 벌써 달라요. 자, 그런데 현재 분사는요, 능동과 진행의 의미예요. 자, 그러면 받아들이는, 방문하는, 공부하는. 자, 지금 저 뭐 하고 있죠? 자, explain인데 뭐예요? 보통 우리가 explain을 동사로 쓰게 되면 I explain grammar 또는 I explain participles to you. 제가 여러분에게 분사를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explaining을 하게 되면은 설명하고 있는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저를 보고 계신 거예요. 뭐냐면요. You saw. 자, 그러면 you saw me. 그죠? 뭐가 되는 거죠? 저를 뭐하고 explaining grammar. 문법을 설명하고 있는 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능동과 진행의 의미는 뭐뭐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러면 과거 분사는 좀 의미가 다르겠죠? 늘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수동과 완료의 의미. 그러면 지금처럼 participle이 설명되어진, 제가 요거 차시 다 끝나고 또 이번 주자 이 분사에 관련된 강의가 다 끝나면 그때는 뭐가 되는 거죠? 수동이죠. 자, participle이, 그죠? has been, participle, have been. 자, participles 하고 복수까지 썼으면 have been이 되겠죠? explained 또는 are explained 해서 얘는 뭐뭐 되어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말에도 많아요. 근데 한국말은 수동태가 딱 정해진 건 없지만 수동태로 우리가 한국말에 있는 어떤 것을 영어로 옮기려면 우리가 수동태로 써야 될 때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아침에 제가 참 이 강화 캠퍼스는 이제 밤에 벌레가 좀 많더라고요. 오늘 월요일이었죠. 제가 지난주에 이제 주말에 안 왔어요. 왜냐면 목금 쪽은 차가 너무 많이 밀리니까. 그래서 안 오고 토요일까지 있었죠. 근데 오늘 아침에 와갖고 제가 벌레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5마리의 벌레를 잡은 게 아니라 죽어져 있는 걸 치웠어요. 근데 어디로 들어오는지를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이 벌레들이 죽었어요. 자, 그러면 벌레들이, 자, 제가 조금 뭐랄까, 어색하게 해석을 하면 벌레 5마리가 죽어져 있어요 라고도 할 수 있고 벌레 5마리가 죽임을 당했어요 라고도 할 수 있고, 근데 가장 자연스러운 건 뭐죠? 벌레 5마리가 죽어 있어. 이 말이 가장 자연스럽죠. 근데 이걸 영어로 옮겨야 돼요. 자, 영어로 옮기고 말을 하려면 이거를 그대로 영어로 옮기면 그러면 five 뭐 예를 들어서 bugs, 아 그러면 얘네가 그러면 죽었어? died? 이상하잖아요. 그쵸? 뭔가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거예요, 얘네가. 그럴 때 수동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insect. 자, 그러면 insect라는 단어가 그렇게 생각이 안 나서 bug도 생각나고 막 그런. 자, insect가 벌레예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five insects 누가 죽었는지는 모르죠. 근데 five insects were, 그죠? dead 하게 되면은 죽어져 있는 상태지만 뭔가에서 죽임을 당했다는 의미를 쓰게 되려면 died by something인데 우리가 by는 뭔지 몰라요. 뭐에 의해서 죽었는지. 아마 들어왔다 갇혀서 나가지 못하고 죽은 건지 하루살이인 건지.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수동으로 써줘야 되는 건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게 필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분사는 진행 시제에 가깝고 뭐뭐 하고 있는 이라고도 쓰여요. 자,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be동사하고 ing 왔죠? 이렇게 진행 시제에 쓰입니다. 현재 분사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분사가 진행 시제로 쓰인다는 얘기는 과거 진행, 미래 진행, 그죠? 그 다음에 현재 완료 진행, 과거 완료 진행 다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요거를 현재 완료 진행으로 바꾸면 she has been proposing이 되겠죠?
자, 이렇게 진행 시제로 쓰인다는 거. 그 다음에 I know the people reading script. 그러면 나는 저 스크립트를 읽고 있는 사람들을 알아. 자, 그러면 읽고 있는 하면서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기도 하죠. 요게 바로 현재 분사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과거 분사 볼까요? 자, 이게 여러분 분사가 생김으로 인해서 탄생된 문법들이 바로 진행 시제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현재 분사의 탄생은 진행 시제를 낳았고요. 과거 분사의 탄생은 수동태를 낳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서 개그를 하나 하면 여러분 또 난리 날 것 같은데 아재 개그로. 옛날에 한참 그런 거 있었어요. 아라리는 누가 낳냐고. 그쵸? 자, 이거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히 현재 분사는 진행 시제를 낳았고요. 과거 분사는 수동태를 낳았습니다. 자, 그러면 she was invited 하면서 여기서도 분사가 쓰였어요. 자, 그러면 시제별로 뭐가 있어요? 또 수동태도 시제별로 있죠? 네. 과거 현재 시제, 그리고 현재 완료 수동태. 그러면 she, 그죠? Has been invited. 과거 완료면 she had been invited. 이런 식으로 해서 수동태가 쓰이고요. 그 다음에 자세한 정보 하면서 이렇게 명사를 꾸며줬어요. 자, 이렇게 여기서는 형용사처럼도 쓰인다라는 거. 이게 바로 분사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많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일상에서도요. 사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분사가요, 또 변신을 할 수 있어요. 더 길게, 특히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것들 있죠? 여기에서는 좀 더 길게 쓰면 이제 우리가 나중에 배우는 관계대명사 뭐 이런 것들도 나오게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분사의 개념을 정확하게 알면 훨씬 더 하기가 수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현재 분사는 정리합니다. 진행 시제를 낳았고요. 과거 분사는 완료 시제도 낳고요. 그쵸? 왜 그러냐면 현재 완료 그러면 뭐가 되는 거니까 have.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 왔죠? I have explained participles to you. 제가 지금 아까서부터 지금까지 쭉 여러분에게 분사를 설명해 왔습니다. 또 더 길게 말을 하게 되면 I have explained grammar to you in this class 또는 during this class. 이 수업 동안에 여러분에게 문법을 설명해 왔습니다 라고 말을 해서 완료 시제를 쓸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 뭐 있습니까? 금방 한 거? 수동태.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어는요, 자꾸 변형해서 쓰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떤 얘기를 많이 듣냐면 헷갈려요. 분명히 앞에선 저거였는데 왜 지금은 이렇게 쓰나요? 그래서 자리와 역할, 그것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개념을 넣으시면서 여러분 반복 연습이 되게 중요해요.
반복하면 돼요. 자, 그리고 저도 말씀드렸죠? 저도 공부하지 않으면 잊어버린다고. 자, 근데 여기서 attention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는 단독으로 동사 자리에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자, 생각해 보세요. 아까처럼 뭐 예를 들어서 she is explaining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 she is proposing 그랬는데 is 빼버리고 proposing 하나만 갖고 동사 자리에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이유 뭐예요? 바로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거든요. 자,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해요. 그런데 형용사 역할을 하는 애가 그러면 형용사 역할을 하면 명사랑 친해요. 그런데 얘가 동사 자리에 사용 단독으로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사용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 문장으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지금 보면 try, 우리 교재에 나오는 거죠? Trying만 썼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여기는 is, was, will be trying 해서 미래 진행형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spoken 얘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그냥 PP형이잖아요. 그러면 동사 자리에 단독 사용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I will have spoken with Jane on the phone. 나는 전화로 제인과 얘기할 것이다. 우리 전화로 얘기할 때 보통 speak라 그러죠. 그래서 뭐라 전화 바꿔달라 그럴 때 May I speak to Jane? 이렇게 물어보죠. 또는 뭐 Can I talk to Jane? 이렇게도 말하고 더 쉽게 말하면 Is there Jane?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건 좀 저기 좀 편한 사이일 때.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요, 한국말도 똑같아요. 거기 제인 있어요? 전화 걸어서 물어보잖아요. 거기 누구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근데 그 누구 바꿔달라는 얘기죠. 또는 뭐 저 누구랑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뭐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누구누구 선생님하고 통화 좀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게 비슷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마찬가지로 spoken이 이렇게 써야 맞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the house. 자, 집이 지어진 거예요. 자, 그러니까 was built로 써야지 맞겠죠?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분사는 단독으로 동사 자리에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 구분 가능하시죠? 그 다음에 the house being built 이거 안 되죠. 그 다음에 be being pp 이렇게 되죠. 여기서 한 가지 힌트. 자, 여러분 분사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형용사라 그랬죠? 형용사를 동사화 시키려면 여러분 뭐가 필요한 줄 아세요? 비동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얘네는 반드시 이렇게 be가 필요해요. 그런데 be가 아닌 경우에는 뭐가 되는 줄 아세요? Be가 아닌 경우에는 been이 필요해요. Been. 그래서 얘네가 형용사이고 동사화 시키려면 비동사가 필요하다는 거. 분사는 형용사고 그거는 동사화 시키려면 be동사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서 I'm a teacher 했는데 또는 뭐 I'm happy 했어요. happy라는 형용사를 썼는데 보통 I happy는 안 되잖아요. be동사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분사가 형용사 자리에 쓰여서 be동사랑 같이 합쳐진다고 할 수가 있겠죠. 아, 근데 우리가 이 현재분사, 과거분사, 특히 과거분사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동사의 PP형. 아, 이거 진짜 기본적으로 이런 걸 묻는 건 시험엔 잘 안 나와요. 이제 여러분 토익 시험을 보거나 뭐 이게 이제 사실 중학교 때 나왔던 거죠. 근데 우리가 이건 알아두긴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먼저 제가 여기 분리를 좀 했는데요. AA형, ABB형, 그 다음에 지금 요거는 ABA죠. 다음 장 슬라이드에는 ABC형이 있어요. 눈치채셨어요? 이거 뭔지? 눈치? 자, AA형은 현재, 과거, 과거분사가 똑같이 생긴 애들. ABB형은 원형이 있고요. 과거형하고 그 다음에 과거 분사형이 똑같이 생긴 애들. ABA는 과거형하고 그 다음 뭐죠? 여기에 현재형하고 과거 분사형이 같은 애들. 그래서 정말 거짓말 안 보태고요. Become, became, become이죠. 이거 제가 writing 수업 10년 동안 하면서 너무 오래간만에 글을 쓰는 사람들이 뭐라고 쓰냐면요. She has become을 써야 되겠죠? PP형을 has pp니까 have pp 현재 완료가. 근데 거의 10명 중에 4명이 she has became을 써요. 헷갈리는 거예요. 오랫동안 공부를 안 하다 보면. 그러니까 결국 영어는 내가 잊어버린다고 해서 나를 탓할 게 아니에요. 왜? 내가 그것에 접하는 시간이 많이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AAA형은 그래도 많지 않아요. 특히 여러분 우리 토익 시험에 cost, cost, cost 많이 나오죠. 자, 예를 들어서 she를 써요. she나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s가 붙으면 현재형인 거고요. 그런데 s가 붙지 않았으면 과거형인 거죠. 그러면서 이 cost는 PP형 단독 사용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be동사랑 같이 써야지만이 또 그것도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ABB형은요. 자, bring, brought, brought, build, built. 좀 전에 했었죠. The house built가 아니라 the house was built였던 거. 그래서 이렇게 PP형이 이렇게 쓰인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ABA형은 여기하고 어때요? 여기하고 여기가 같죠? 이거 참 여러분 제가 단어 리스트에 올려드릴 거예요. 아, 이거 제가 좀 메모해야 되겠다. 강의하면서 지금. 제가 올려드릴 내용을 또 까먹을까봐, 토익 독해에 제가 요 불규칙 동사표를 업로드 할 거예요. 강의랑 같이.
그런데 대신 제가 요거는 지금 여러분한테 화면만 보여드렸는데, 자, 하나 더 넘어갑니다. 뒤에 거 해야 되니까 여기에 제가 연습할 수 있게 빈칸도, 연습용 빈칸도 같이 첨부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한번 쭉 본 다음에 나중에 뜻만 보고 거기다 한번 한 칸을 채워봐요. 그래서 내가 알 수 있나 없나 한 번쯤 이렇게 확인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지금 보시게 되면 ABC형이죠. 아까 ABA까지 있었고, 자, 얘 ABC 다 달라요. 얘네는 진짜 무조건 다. 자, 이런 거는요, 암기밖에 없어요. 방법이. 암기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시작하다 begin, began, begun. 그 다음에 break, broke, broken, choose, chose, chosen. 이런 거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얘네가 해두면 좋은 게 여러분, 이 PP형들이 많이 쓰이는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좀 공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한번 우리 기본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틀린 부분 찾아서 고치는 건데 1번 A mystery is something that can't explained. 뭐가 틀렸어요? 금방 찾았을 것 같아. 자, explained 지금 과거도 PP도 아니고 can't라는 거 다음에 바로 동사 자리에 단독 사용 안 되죠? 네, 그래서 여기는 뭐가 돼야 될까요? 즉, 여러분 지금 답 적었을 것 같아. Be explained가 돼야 되겠죠? 분사잖아요. 자, have you heard the concert has cancelled? 자, 이렇게 딱 보면 맞는 것 같은데 concert는 취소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 has been. 자, 제가 말씀드렸죠. 얘네가 PP형은 수동으로 쓰이게 되면은 분사기 때문에, 그쵸? 그냥 능동으로 쓰이게 되면은 그냥 동사랑 세트가 돼요, 시제가. 근데 수동태로 쓰이게 되면은 얘는 분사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이기 때문에 비동사가 필요해요. 그런데 완료를 나타내주기 위해서는 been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somebody cleaning this room right now. 이거 지금 동사가 없죠? 자, somebody is. 그렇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somebody is cleaning this room right now. 자, 그 다음에 we got the, we got the로 발음해야 되겠다. We got the expecting outcome. 우리는 굉장히 기대되어지는 결과를 얻었을까요? 기대하고 있는 결과를 얻었을까요? 자, outcome을 꾸며주는 거예요. 기대되어진 결과죠. 자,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되는 거죠? expecting 이 아니라, <laughs> sorry, expected가 되겠죠? 자, 집이 손상하고 있어요? 손상되어져요? 그렇죠. 손상되죠. damaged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명사를 꾸며주기에 가장 적절한 과거분사를 B그룹에서 찾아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자, 제가 요거 12번 슬라이드에 보면 medicine이죠. 자, 너는 약을 먹을 필요가 있는데, prescribed by Dr. Kim. Dr. Kim에 의해서 제조되어진 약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his books 중에 하나를 읽었니? 라고 물었어요. 그러면은 뭐를 읽었냐 물어보는 말인데, 저기 이거는 안 봐도 답인데? <laughs> 그쵸? 여기 뒤에 물음표 있잖아요. Night라고 이름 지어진 책 중에 하나 읽었니? 자, composition은 뭐예요? 자, composition은 작문이거나 뭐 이런 건데 뭐죠? 누구누구에서 쓰여진 작문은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자, 그 다음에 룸. 어떤 방이에요? 자, marble로, 대리석으로 decorate 되어진, 이렇게 하면 답이 딱 맞겠죠? 이거 답 하나. 자, tsunami. There was a tsunami caused by an earthquake. 자, 지진으로 인해서 이루어진 그 쓰나미가 있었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형용사 역할의 현재 분사를 한번 찾아볼까요? 자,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시제기 때문에 아니에요. 제가 원하는 답은 뭡니까? 자, the number of people traveling around the world is increasing every year. 자, 맞네요. 여기 답 딱 나왔네. Traveling people. 그래서 얘가 현재 분사의 역할, 현재 분사인 형용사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 얘는 뭐가 되는 거죠? 진행 시제가 되는 거죠. 자, the man standing by the door was looking at me. 자, 여기도 어때요? 얘는 진행. Stand by door, 문 옆에 서 있는 사람. 그러면 얘가 뭐가 되는 거죠? 형용사 역할이 되겠죠. 자, 얘도 형용사 역할. 자, the boys and girls having a party next to my room. 내 옆방에서 지금 파티를 하고 있는 애들은 making a noise, 너무 시끄럽게 하고 있어요. And bothering my study, 내 공부를 너무 방해해. 자, 그러니까 여기 벌써 진행 시제죠. 자, 이거는 진행 시제. 그 다음에 이렇게 꾸며주는 거니까 요거는 뭐가 되는 거죠? 형용사 역할이 되는 거죠. The car making a right turn almost hit the dog crossing the street. 오, 이거는 뭘까요? 자, 지금 동사 찾아야 돼. 동사. 자, 여기 지금 보면, 자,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 여기, 자, 얘가 주어예요. 차가 얘를 쳤어요. 칠 뻔했어. Almost. 거의 칠 뻔했어요. 개를. 그러면 ing가 지금 두 개가 남았네. 그쵸? 그러면, 그렇죠. 얘는 뭐가 되냐면, 형용사, 얘가 얘를 꾸며주고요. 얘는요. 얘도 이렇게 건너가는 거니까 얘도 형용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과거분사 한번 찾아볼까요? 자, 얘는 지금 동사가 되고요. 자, minority group studied by 우리에 의해서 연구되어진 minority group. 그러면 이게 PP형으로 해서 형용사 역할. 얘는 동사. The plan designed and done by her influenced our other plans expected to be used later this year. 잠깐만. 여기서는 동사가 여기까지가 되겠. 이게 동사예요. 그리고 여기서 지금 done과 designed가 이렇게 꾸며주네요. 그 다음에 기대되어진 다른 계획들에게 어떻게 되는 거죠?
그죠? 영향을 주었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to be used. 그러면 be used 요거는 수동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harity group established in 1920. 자, 이 1920년에 세워진 그룹이니까 얘는 형용사가 되고요. 그리고 얘가 동사네요. 저 3차 세계대전에 있는 사람들 도왔대요. 자, 그리고 saved many lives threatened, 뭐죠? 위협받는 하면서 얘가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구분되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바로 뭐가 되는 거죠? 수동태의 분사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buildings located in downtown, 다운타운에 위치한 건물들은 이렇게 하면서 얘가 형용사가 되고요. 그러면서 뒤에 있는 것들은 바로 여기가 동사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사용되어진 material들 하면서 얘네도 형용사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장에서 구분을 잘 하시면 답도 충분히 토익에서도 고르실 수 있고 일상에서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자, 이제 20, 제가 마지막에 오늘 이거 고민했어요. 저 여러분 이거 누군지 아시죠? 낭만닥터 김사부의 한석규 씨인데 제가 되게 좋아했던 드라마거든요. 근데 거기에 되게 명언이 많이 나와요. 사람은 믿어주는 만큼 자라고 아껴주는 만큼 여물고 인정받는 만큼 성장하는 법이다. 저도 여러분을 믿습니다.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